눈이 내리네. 부산에 눈이 옵니다. 아침 여섯 시 반인데 오전에 눈이 온다고 하더니 눈이 지금 오네요. 우와, 세상에 눈도 다 오고. 애기들 급식소도 안에 넣어놓고 혹시나 밥 먹으러 왔다가 텐트 때문에 그냥 갈까 싶어서 밖에도 하나 해놨습니다. 다롱아, 아이고 눈이 오네. 다롱아, 이렇게 고기밥하고 사료랑 물이랑 가루 채워놨거든. 혹시나 눈이 오면 이모가 여기 미끄러워서 못 올 수도 있, 못 내려갈 수도 있어가지고 사료를 통에다 다 쏘고 간대. 애기들 건강히 잘 있어. 메리 크리스마스. 다롱 메리 크리스마스. 애기들하고 많이 먹고 잘 지내래. 아이고, 추위도 잘 이겨내고 장하네. 얼른 갈게. 먹으라 와서. 애기들도 먹어라. 눈이 내려요. 하늘에서 눈이 내려요. 다롱아, 눈이 온다. 눈이 와. 우리 식구들은 눈 처음일 건데. 이모 갈게. 부산에 눈이 내리네. 음, 이모가 안 줘도 다 찾아 먹지. 도도야. 호여사 메리 크리스마스. 눈이 오네. 응? 눈이 와. 도도 호여사 눈 온다. 응? 메리 크리스마스다. 눈이 쌓이면 안 되는데 걱정이다. 가자. 가자.
엄마랑 밥 먹으러 왔어요. <laughs> 엄마랑 밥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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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 냄새 맡더니 막 덤비네. 우리 애기, 우리 애기 수술 받는다고 욕 봤어요. 이? 이리 와. 엄마랑 먹어. 엄마랑 얼른 먹어. 응, 먹어. 엄마랑 빠빠 먹어. 내려와서 먹어. 너도 메리 크리스마스. 용기야, 눈이 내린다. 메리 크리스마스다. 내나야, 짱아, 콩아, 눈이 와 밖에. 메리 크리스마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짱아, 눈 온다. 밖에 막 돌아다니지 마라 오늘은. 순치, 대범아, 순치, 대범, 김치. 메리 크리스마스다. 밖에 눈 오거든. 집에 있으래. 여기 밥 놔둔 거 먹고. 밥.